헛. 혓! 첫! 흠. 간다.
좋아, 한 장면만 더 찍으면 되겠어. 이 동작은 오, 딱 좋네. 여행자! 여기서 다 보네. 폰타인에 장사를 하러 온 상선이 나를 경호원으로 고용했거든. 며칠 전에 막 바다이슬 항구에 정박한 참이라 귀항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성 안을 구경 중이었어. 전에 상인들한테 폰타인의 태엽장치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직접 보니까 진짜로 정교하더라. 춤사위도 우아하고. 이렇게 우아한 춤이라면 분명 사람이 춰도 멋질 거야. 난 그냥 그런데 두냐르자드 아가씨랑 닐루가 요즘 새로운 춤을 연구하느라 여기저기 가르침을 구하고 있거든. 그러니 폰타인 장치에 춤을 찍어가서 두 사람에게 보여주려고. 영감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 근데 저 키 큰 기계인간, 어, 코펠리오스라고 하던가? 저 장치의 동작은 힘이 많이 필요해 보이네. 파트너를 데리고 빠르게 도는 데다 높이 들어올리기까지 하잖아. 여간 힘든 게 아니겠어. 아가씨랑 닐루 중에 누가 저 역할을 맡을 수 있으려나? 나? 어휴, 안 돼. 난 간단한 스텝 몇 개만 겨우 밟는 정도지 복잡한 춤은 하나도 모른다고. 전에 아가씨가 춤추자고 끌고 나갔을 때도 복잡한 음악 리듬에 도무지 맞추질 못하겠는 거야. 계속 아가씨의 치마를 밟아서 둘 다 넘어질 뻔했다니까. 결국 쉬는 시간에 아가씨가 짧은 치마로 갈아입고 와서 나보고 스텝을 따라하게 하셨어. 아가씨랑 춤추는 건 물론 즐거웠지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춤이 어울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. 뭐, 그래도 두냐르자드 아가씨가 이 춤을 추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든 남자 파트를 연습해야지. 돌아가면 아가씨한테 전에 그 치마를 다시 꺼내라고 해야겠어. 이번에 또 필요할 테니까.
하, 배부르다. 이번엔 혀도 안 대고 맵지도 않았어요. 정말 고마워요, 중훈 씨.
<laughs> 별 말씀을요. 향릉의 주방엔 없는 게 없어서 음식 한 그릇쯤은 손쉬운 일이었어요.
어때? 내 말이 맞지? 맛있는 냉채 요리를 만들 줄 아는 친구가 있다고 했잖아. 맞아. 중훈의 자신작, 시원하고 맛도 좋은 산미냉면. 키라라에게 대접하기 딱 알맞은 요리지.
우연히 지나가던 길에 향릉이 급한 부탁이 있다고 붙잡더라고. 그래서 키라라 씨한테 냉면 한 그릇이랑 반찬 몇 개를 해줬어. 음, 마침 그렇길래 내 레시피대로 간단한 식사를 만들어준 건데 다행히 키라라 씨 입맛에 잘 맞았나 봐.
중훈 씨, 그렇게 겸손하실 필요 없다니까요. 계속 그러시면 이오로이랑 이토 씨한테 안 데려가 줄 거예요. 왜냐하면 중훈 씨는 요괴를 보고 싶은데 한 번도 본 적이 없대. 이토 씨는 유서 깊은 오니족이고 이오로이 씨도 완전 대요괴니까 중훈 씨를 데려가서 소개해줄까 싶어.
대, 대요괴? 아, 저 키라라 씨, 이나즈마의 요마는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? 법술로 사람의 목숨을 노리거나 하나요? 그 요마가 아무리 흉악해도 치목 협곡의 남연에게 도움을 청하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. 남씨 가문의 기문술을 쓰면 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요. 아, 제 절친한 벗 행추도 검술 실력이 상당하고 의협심이 뛰어나니 분명 도와줄 거예요.
아, 오해예요, 중훈 씨. 이오로이 씨랑 이토 씨는 좋은 사람, 아니, 좋은 요괴인걸요. 이토 씨가 한 일 중에 최고로 나쁜 짓을 해봤자 카드 게임에서 패배를 인정 안 한 것 정도예요. 아직도 저한테 삼색경단 한 꼬치를 빚지고 있죠. 이오로이 씨도 마찬가지예요. 뭐 매번 진수의 숲을 지날 때마다 숨바꼭질을 하자고 해서 곤란하긴 하지만요.
어, 그, 그건 제가 책에서 본 거랑은 많이 다른데?
<laughs> 책에 있는 걸 다 믿어서야 되나요? 리월 사람들이 전부 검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닌다고 적힌 책도 있다고요. 저랑 며칠 뒤에 같이 배를 타고 가요. 그 둘이랑 저희 할머니를 소개해드릴게요.
네, 바로 가서 준비할게요. 음, 요마 기록용 수첩도 챙겨가야겠다.
파고. 파고.
다른 조사 결과와 종합해보면, 음, 이전 침입 사건들과 연관지어 수사해도 좋을 것 같네. 하지만 왜 범인은 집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훔치지 않은 거지? 그리고 대체 어떤 루트로 침입한 걸까? 어, 여행자구나. 마침 잘 왔어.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벌어졌거든. 요즘 성 안에 침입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어. 근데 범인은 아무것도 훔치지 않고 책장 같은 것만 전부 헤집어놔서 주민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지. 실질적인 손실은 없다지만 집에 도둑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문제잖아. 그래서 우리 쪽에 신고가 들어왔어. <laughs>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야. 라이트 노벨을 수집하기 위해서라기엔 너무 과하지 않아? 다만 피해자들의 집에 공통점이 있긴 했어. 다들 기피해야 할 식인나무라는 범죄 소설을 가지고 있었는데 재미있게도 범인의 범행 수법이 전부 그 라이트 노벨에 나온 것과 똑같았어. 심지어는 범인의 체형과 걸음걸이까지 소설 속 주인공과 비슷했지. 평범하게 생각하면 가장 먼저 이 책의 작가부터 봉행소로 불러야겠지? 하지만 나는 조금 다른 추측이 들어서 말이야. 그 추측을 검증하기 위해 다른 도신들의 도움을 받고 있어. 동료들이 내가 원하는 단서를 찾아내준다면 추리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야. 쿠조님께선 직접 도신들을 이끌고 수색하러 가셨어. 가기 전에 내게 이렇게 말하셨지. 시카노인, 일단 네 판단을 믿어보겠다. 하지만 네 추리를 얼마나 확신하지? 지금은 삼십 퍼센트지만 여러분이 가져오는 정보에 제가 원하는 단서가 있다면 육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난 사람을 한 명 찾고 있어. 그 사람이 정말 존재한다면 진실은 바로 눈앞에 있을 거야. 뭐든 기피해야 할 식인나무를 찾아내야 하는 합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.
파고.
안녕, 여행자. 점괘를 뽑으러 왔니? 미안하지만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. 점괘통도 있고 안에 죽첨도 들었지만 점괘. 그러니까 운세가 적힌 종이 쪽지가 다 떨어졌거든. 그건 네 운에 달렸지. 지금 신사에서 새로운 점괘를 준비 중이거든. 점괘를 뽑으면 되지. 그건 네 운에 달렸지. 재미있네. 보아하니 네 운세는 대길이겠어.
어머, 때마침 누가 왔나 했더니 꼬마 너였구나? 점괘 뽑으러 왔니? 맞아. 이나즈마 사람들의 불안감이 매년 더 커지는지 점괘 소비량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어. 채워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다 떨어졌다니까? 대길도 다 뽑혀서 몇 장 안 남았고. 하, 이 궁사님의 골치가 얼마나 아픈지 몰라. 근데 우리 꼬마가 오늘은 운이 좋네. 자, 링고, 새 점괘종이 받아. 이번에는 기를 삼백 장 써왔으니까 당분간 모자라지 않을 거야. 그건 이나즈마 백성들의 운에 달렸지. <laughs> 꼬마야, 점괘 뽑으러 온 거 아니었어? 자, 눈을 가려줄 테니 죽첨을 하나 뽑아보렴. 잘 뽑아야 한다. 이건 야에궁사님이 직접 봐주는 특별 점괘니까 평범한 제비뽑기랑은 달라. 오, 링고 말대로네. 오늘 네 운세는 대길이야. 어머, 여긴 나루카미 다이샤라고. 내 귀가 조금 밝아도 이상할 거 없잖아? 이건 나루카미 다이샤의 현인궁사 야에미코님이 직접 쓴 영험한 점괘야. 너구리나 바쿠에게 도둑맞지 않도록 잘 보관하렴. 그럼 언제나처럼 나머지는 부탁할게, 링고.
네, 궁사님. 들은 대로야. 미코님이 쓰신 점괘는 길. 아직 흉이 남았지.
음, 어쩔 수 없어. 내가 쓴 점괘는 효험이 너무 뛰어나니까. 이런 힘을 흉점괘에 쓸 수는 없잖아? 점괘를 뽑으러 오는 손님들의 행복을 위해 흉을 쓰는 일은 링고에게 맡길 수밖에 없어. 그럼 난 소기를 쓰러 가봐야겠다. 오늘의 행운을 마음껏 누리렴, 꼬마야.
오늘의 행운을 누리도록 해, 여행자.
맘 에는 끝이 있지.
음, 콜레이랑 오늘 저녁에 버섯 수프를 끓여 먹기로 약속했으니 버섯 말고 다른 조미료도 사야겠어. 사이노, 뭘 그렇게 쳐다봐? 버섯 먹고 싶어?
아니, 버섯에 관한 문제를 하나 생각하고 있었어. 여행자, 너구나. 방금 그 멘트 아주 괜찮았어. 나도 참고해도 될까?
응? 뭔 소리야? 있어, 서...
완전 재밌어. 마음에 쏙 들어.
아... 이제 곧 밥 먹을 시간이니까 둘 다 적당히 해줘. 여행자, 너도 같이 먹을래? 네가 오면 콜레이도 좋아할 거야.
음, 그럼 좋겠다. 근데 아쉽게도 아직 불빛 버섯을 못 찾았어.
불빛 버섯? 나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? 아카데미아에서 발견한 신품종인가? 아니야. 신품종을 재배하는 프로젝트라면 전부 봤을 텐데 이런 이름의 버섯은 없었어.
그렇지. 이 버섯은 아직 세상에 빛을 못 발했으니까.
아... 사이노, 오늘 저녁에 버섯 수프를 싹 다 비워야 할 줄 알아.